파크골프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요, 퍼팅의 기본 자세, 퍼팅의 정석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퍼팅의 자세고요. 두 번째는요, 눈의 위치, 눈과 공의 위치가 일치해야 되는 거고요. 세 번째는요, 이 퍼팅할 때 양쪽 팔 뒤꿈치를요, 몸에 붙이는 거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Alright, alright, alright. Okay, okay, okay. Alright, alright.
퍼팅의 자세에서는요, 중요한 것이요, 우리가 이제 자세를 잡아야 되잖아요. 근데 자세 잡을 때 한번 보이세요. 자세 잡을 때 우리가 이렇게 잡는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앞으로 나란히 했습니다. 그래서 팔을 좀 당겨 보세요. 팔을 당겨서 몸에 붙이신 다음에 헤드가 좀 무겁잖아요. 그래서 이 헤드를 여기서 보여드릴게요. 헤드의 무게가 이렇게 있으면 밑으로 내려가려고 그러잖아요. 그러면 한번 놔보세요. 그러면 손목이 꺾이면서 그대로 이제 어느 정도 힘을 받거든요. 손목이 그대로 숙이시면 돼요. 자, 다시 한번요. 멀리서 보여드릴게요. 자, 뻗었습니다. 그 다음에 몸으로 붙여요. 붙인 다음에 그대로 놓습니다. 놓고 그대로 숙이세요. 이게 퍼팅의 기본 자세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할 때 클럽 헤드 밑면이요, 지면하고 수평이 되게끔 만들어 주셔야 돼요. 그것만 주의하시면 퍼팅의 자세는 끝납니다. 다시 한번요. 자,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거는 보세요. 이제 여기서 또 한 가지 놓치시면 안 되는 게 있어요. 여기서 이렇게 퍼팅을 했잖아요. 퍼팅하고 자세를 잡았잖아요. 근데 여기서 티샷 또 어프로치 샷 할 때처럼 그렇게 궤도를 그리시면 안 되고요. 어느 정도 일정하게 뺐다가 임팩트하고 나서 일정하게 해주시는 거, 그건 퍼팅 할 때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려서 아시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추가할 것은 뭐냐면, 이것이 너무 여기서요, 이것이 너무 수그려서 우리가 어프로치 샷 할 때처럼 티샷 할 때처럼 이렇게 빼시면 안 된다는 거고요. 이렇게 들어주셔야 된다는 거죠. 아까 제가 이 상태에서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붙인 다음에 떨어뜨리라 하셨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데려가면 이 샤프트하고 팔하고 일직선이 됩니다. 이 상태에서 퍼팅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걸 수그려 놔서 퍼팅하게 되면요, 이게 일정하게 밑으로 똑바로 빼기가 좀 어렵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경우도 있어요. 뒷땅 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laughs> 짧은 퍼팅도 뒷땅 나가지고 스윙의 템포와 리듬을 잊어버리는 것이 발생이 되잖아요. 그래서 항상 클럽 밑면하고 헤드 밑면하고 잔디하고 수평이 돼서 원활하게 스트로크가 이루어지도록 그렇게 좀 신경을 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는 공의 위치인데요. 공의 위치는 왼발 쪽이잖아요. 왼발 이쪽에. 그러니까 공의 위치가 보시죠. 공의 위치가 가운데에서 약간 공 하나, 하나 반, 하나하나 하나 반 정도 옮겨주시면 돼요. 자, 이 상태에서 이 시선이 왼쪽 눈이 공하고 일치돼야 됩니다. 이제 퍼팅 자세를 취했거든요. 자, 공을 한번 떨어뜨려 볼게요. 네, 맞았죠?
네, 공의 위치인데요. 왼쪽 눈과 공과 일치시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한번 실험해 보겠습니다. 공 앞에, 왼쪽 눈 앞에 놓고요. 공을 떨어뜨렸습니다. 네, 안 맞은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 눈과 공이 안 맞았죠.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눈 놓고, 네, 내렸죠. 이렇게 공과 눈과 일치시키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공을요 놓고 뒤로 일정 부분 빼주셔야 된다 그랬잖아요. 일정 부분 똑바로. 이게 안으로 이렇게 오는 게 아니고요. 뒤로 한 3cm 거리에 따라서, 그러니까 뒤로 쪽 뒤로 똑바로 빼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일직선상에서 왔다 갔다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이것이 왼쪽 눈과 공과 맞춰야 되는 이유가 됩니다. 자, 그래서 왼쪽 눈 쪽으로 공에 놓고 퍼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는요, 뭐냐면, 세 번째는 옆구리에 팔꿈치를 붙이는 건데요. 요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스윙 스트로크를 원활하게 해주기 위해서거든요. 자, 근데 옆으로 봐드릴게요. 여기서 이렇게 퍼팅 자세 할 때 이렇게 됐잖아요. 거기 상태에서 팔로 이렇게 치지 마시고 약간 배에다 힘을 좀 줘보세요. 복근에다 힘을 주시고 나서 복근의 힘을 이용해서 퍼팅 스트로크를 해주시는 건데요. 자, 요게 조금 낯설 수도 있어요. 배에다 힘을 좀 주시고, 우리 팔 뒤꿈치 양쪽은 배 쪽에 지금 딱 가 있죠. 옆구리 쪽으로 붙어 있어요. 그럼 배에다 힘을 딱 주시면 어느 정도 배에 힘이 들어가거든요. 그럼 배의 힘으로, 약간 배 힘으로 스트로크를 해주시는 거죠. 이해되셨습니까? 배의 힘으로 스트로크를 해주십니다. 자, 이건 뭐냐면요, 안정감 있게 스트로크 하기 위한 거거든요. 배 쪽으로 힘을 딱 주시고 공을 보시고 안전하게 일체가 되게끔 해주시는 건데요. 저도 한때는 이런 경우 있어요. 그거 뭐 삼각형 시계추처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어깨로 몸에 움직이지 말고 이렇게 하라고 하는 이야기도 들으셨죠. 저도 한동안은 그렇게 했어요. 이것을 시계추처럼요. 시계추처럼 어깨를 움직여서 왔다 갔다 하면서 거리를 또 템포와 리듬을 잡으면서 퍼팅을 했거든요. 그런데 그것이 뭐 안 좋다 나쁘다가 아니라 자기한테 맞게끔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최근에 이렇게 어깨, 팔뒤꿈치를 몸에 붙이고요. 몸에 붙이고 퍼팅 스트로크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고 나서 이것이 좀 안정감이 있어요. 안 들어가더라도 내가 흔들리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내 몸하고 채하고 딱 붙은 상태에서, 옆구리를 붙인 상태에서 배의 힘으로 스트로크를 해주니까 퍼팅감이 되게 안정감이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 이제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한번 안내를 드리는 건데, 이게 맞다 틀리다가 아니라 한번 해보시고 내 몸에 또 맞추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오늘은요, 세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첫 번째, 자세인데, 클럽 헤드하고 지면하고 수평이 되도록 하는 거, 그 다음에 눈과 공하고 일치되게 하는 거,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옆구리를, 팔꿈치를 옆에 붙여서 몸하고 복근의 힘을 이용해서 한번 스트로크를 해보시라고. 되게 안정감이 있습니다. 한번 해보시면 느끼실 거예요. 자, 그래서 요걸 가지고 스트로크 하신 다음에, 아, 이게 나한테 맞다 안 맞다 그러면 자기 몸에 맞춰서 한번 또 조정을 해보세요. 자꾸 이렇게 진화를 해야 됩니다. 스트로크 할 때 어떤 분들은 이제 이렇게 하시는 분도 계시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laughs> 자, 과도하게 딱 여기서요, 이렇게 하시는 분도 계시죠. 어깨 넓이만큼 벌려야 되는데 아주 더 벌려가지고 안정감 있게 하신다는 거죠. 그 다음 이렇게 하시고 나서 퍼팅 하시는 분도 계세요. 이렇게 또 기가 막히게 또 들어갑니다. 잘 붙이시고. 자, 이 자세가 틀렸다 맞았다가 아니에요. 그 다음에 또 어떤 분은요, 이렇게 하시는 분도 계세요. 이렇게 약간 어프로치, 뭐 이렇게 약간 오픈시킨 상태에서 퍼팅을 이렇게 하시는 분도 계세요. 그 다음에 약간 또 수그려 가지고 이렇게 베이스볼 그립보다, 베이스 그립보다 이렇게 더 낮춰 가지고 팔을 떨어뜨려서 퍼팅을 하시는 분도 계세요. 뭐 이렇게 다양한 퍼팅 자세가 있는데요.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자, 여기서 떨어뜨려서 이제 앞으로 나란히 한 상태에서 붙여요. 붙인 상태에서 떨어뜨리는 채를 떨어뜨려서 그대로 수그려서 퍼팅 자세를 만들어 보시라는 것이 저희가 권장 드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말씀드린 세 가지를 한번 자기 몸에 맞게끔 한번 적용해 보시고 처음엔 또 잘 안 될 수가 있어요. 에이, 이거 틀렸나 봐, 이렇게 <laughs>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한번 내가 한번 해보시고, 아, 이거 괜찮다, 이렇게 추천해 드리는 거예요, 저는요. 예. 제가 이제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건데, 이 파크 골프가요, 되게 좋은 운동인 것을 제가 점점 더 느껴져요. 많은 분들이 공감해 주시더라고요. 걷는 거잖아요. 걷고 또 머릿속에는 타수를 계산하고 거리를 계산하고 또 상대방의 또 타수 같은 거라든가 이런 것도 생각하잖아요. 되게 복잡하게 머리가 좌뇌와 우뇌가 동시에 쓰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치매 예방에도 좋은 것이 파크 골프인 것 같아요. 치매 예방에 뭐 여러 가지가 있죠. 고스톱도 있고 많이 있는데 그건 앉아서 하는 거잖아요. 이 파크 골프는 머리를 막 써가지고 저같이 산수 잘 안 되는 사람들도 막 머리를 씁니다. 아, 지금 이거 몇 타지, 몇 미터 남았지, 거리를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런 것들을 막 쓰기 때문에 몰입이 돼요. 몰입되기 때문에 건강뿐만 아니라 이 정신 건강, 몸 건강뿐만 아니라 정신 건강까지 일석이조, 아니죠, 일석삼조 <laughs> 행복함까지 이렇게 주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파크 골프를 위해서 저도 되게 노력을 많이 하고 있고 저 건강을 위해서도 제가 애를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같이 공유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뭐 이게 좋네 저게 좋네가 아니라 지금 막 시작하시는 분들이나 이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생각하고 또 적용해보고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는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고수님들이야 뭐 워낙 또 잘 치시니까 이 영상 안 보시겠지만 이제 막 시작하신 분들 또 잘 안 맞으시는 분들은 저와 함께 공유해 보시면서 같이 이야기도 나누시고 또 댓글로 또 이런 상황들을 좀 써보시면 내가 그거 제가 이제 오늘 거 보시고 아, 난 이렇게 적용해 봤는데 잘 안 되더라, 아니면 적용해 봤는데 좋더라, 뭐 그 다음에 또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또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또 잘 안 되면 또 물어보고 또 연구해서 <laughs> 제가 또 같이 공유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사랑입니다. <laughs> 여러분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